이 팬케이크 조금 익어가는 시간을 통해서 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죠? 자, 싱글들의 삶을 앙케이트를 통해서 알아보고 있는 All About Single Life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박수 주십시오.
아, 예.
예. <laughs> 네, 오늘의 주제는 뭘까요? 아, 궁금한데요. 오늘의 주제는 싱글들이 즐겨 먹는 야식.
싱글이 먹는 야식입니다.
아, 오늘 야식을 또 만들고 있어서 이런 주제인 것 같은데요.
예. 그렇네요.
상범 씨는 어떤 야식 드세요?
야식 모르겠습니다. 저는 야식이라고 표현하기가 좀 애매할 수도 있긴 한데 보통 야식이란 건 뭐 저녁 식사를 좀 드시고 좀 시간이 늦은 시간에 좀 배가 고플 때 먹는 거 보통 야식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녁밥을 좀 늦게 먹어요, 제가.
아, 또 남들 밥 해주고 나서, 예.
예. 그렇죠. 아무래도 좀 저녁 먹는 시간이 늦다 보니까 이거 야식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애매하고 시간대는 야식인 시간이죠.
예, 예. 아, 그렇죠.
예.
근데 특별히 간식 같은 거를 또 해먹기도 하세요? 네.
간식을 잘 먹진 않습니다, 저는.
아, 스스로를 위해서 또 직접 해주시지 않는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발표해 보겠습니다. 5위는 피자. 네, 이거 많이 요즘 전화 한 통 하면 금방 오니까요.
피자, 예. 그렇죠.
네, 피자도 만들 줄 아시겠죠, 셰프?
만들 줄 알죠.
물론.
예.
또 한번 기대해 봐도 될까요? <laughs> 네. 자, 그러면 4위 셰프께서,
떡볶이, 순대 등 포장마차 분식이네요.
아, 이거 없으면 또 살기.
그렇죠. 이게 좀 아무래도 집에 들어갈 때 손쉽게 또 사가지고 들어가는 경우도 많고, 예.
그렇죠. 근데 왠지 상범 셰프는 떡볶이나 순대 같은 거 잘 안 드실 것 같아요.
<laughs> 잘 먹습니다.
네. 진짜요?
예.
혹시 그러면 떡볶이, 순대 이런 것도 설마? 예.
순대는 만들어 본 적은 없고요. 뭐 떡볶이는 뭐 사실 어렵지 않은 음식이라서.
예, 예. 아. 자, 그리고 3위는 또 뭐죠?
삼각김밥과 컵라면 등 편의점용 음식.
아, 이거 또 빼놓을 수 없죠. 근데 요새는 또 편의점도 굉장히 많으니까 집에 가는 길에 또 이동하는 길에 물 붓고 바로 먹으면 되는데, 네, 라면 같은 거 근데 영양가 좀 많이 떨어져서 사실 좀 많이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영양적인 측면에서 라면을 드시는 분은 없으니까.
그러면 라면 같은 거 대신 뭐 좀 또 쉽게 뭐, 예, 예.
라면 같은 거 대신해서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뭐 추천해드리고 싶은다면 만약에 뭐 잔치국수 같은 경우 멸치국수 뭐 국물만 있으면 그냥 뭐 면만 삶아서 바로 그것도 뭐 굉장히 간단하게 뭐 어느 시간에라도 말씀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조금 더, 네, 네. 아, 예, 저는
예.
차라리 셰프를 그냥 옆에다 데리고 다녀야겠어요, 항상. <laughs> 예, 야식 먹고 싶을 때.
아, 예.
자, 그러면 2위는, 아, 이것도 왜 안 나오나 했습니다.
음.
족발과 보쌈. 예, 지금 앞에 또 카메라 감독님들 괜히 또 입맛을 다시고 계세요. 생각만 해도.
족발과 보쌈을 굉장히 많이 즐겨 드시는 것도 사실이긴 한데 아무래도 족발과 보쌈을 드시는 분들이 같이 이제 술을 아무래도 곁들여 드시니까 칼로리나 모든 그런 면에서 좀 많이 높아지죠, 굉장히.
네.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또 맥주, 소주 이런 거 같이 곁들이지 않을 수가 없으니까 또 그래서 살이 많이 야식에 찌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laughs> 그렇죠. 예.
자, 그러면은 1위입니다. 1위는 요즘 이거 없으면 못 사는 분들도 계세요.
예.
뭐 예상되는 거라도?
날아가지 못하는 거. <laughs>
<laughs> 네, 바로 치킨입니다. 치킨.
예.
요새는 또 치맥이라고 그래가지고 치킨 맥주.
예.
네, 요새 많이 드세요. 상범 씨 또 치킨.
저도 굉장히 치킨을 좋아하고 뭐 요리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치킨은 기본적인 재료니까.
오, 그래요?
예.
네. 그래도 많이 사 드시나요? 배달 같은 거?
배달을 많이 시켜 먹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직접?
만들 수 있으니까.
아, 만들 수 있으니까.
<laughs> 예.
나중에 상범 셰프 지금 싱글입니다. 많이들 네, 문의해 주세요. 지금 여기 밑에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예, 빨리 끝내시죠. <laughs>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오늘 싱글들이 즐겨 먹는 야식 Best5를 통해서 싱글들의 라이프를 알아봤습니다. 자, 계속해서 요리를 또 해봐야죠.
예.
네.
팬케이크를 좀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팬케이크를 뭐 하나는 뭐 다 익었고요.
네.
아무래도 보통 뭐 한 장만 드시진 않으니까 한 두 장 정도 더.
잊고 있고요. 자, 사과는 그냥
사과는 이제 팬케이크 다 된 다음에 살짝 다시 한번 익혀가지고 위에 얹어서 같이 먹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우리 상범 셰프가 이렇게 만들고 있는 요리들이 가만 보면은 뭐 물론 그렇지 않은 요리도 있었지만은 뭐 오븐이라든지 뭔가 거대한 그런 도구들이 필요가 없는 그냥 단순히 뭐 후라이팬과 또 그냥 몇 개의 도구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요리들이 많아서 그런지 더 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사실은 이 팬케이크 같은 경우도 좀 따뜻하게 보관을 만약에 하시려면 오븐에 사실 보관을 하시면은 좀 따뜻하게 보관이 되는데 뭐 바로바로 그냥 이제 하는 상태로 드실 거니까 그렇지 않는 거고요.
네. 네. 네네.
그리고 아무래도 싱글들이 살면서 모든 걸 이렇게 갖춰놓고 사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니까 최대한 좀 간단하면서 있는 거 안에서만 할 수 있는 그렇게 해드릴 수 있는 거로 좀 생각을 해가지고.
그렇죠. 네. 네. 네.
예.
근데 보통 싱글 키친 지금까지 방송된 거를 제가 보면서도 주변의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예.
야, 저런 재료들까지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딨냐? 막 이런 얘기를 쉽게 하는데, 근데 오늘은 특히나 더 재료가 거진 필요 없어요.
<laughs> 예.
또 집에 있는, 네.
그렇죠. 밀가루는 보통 많이 가지고 계시고 뭐 우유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죠? 뭐 또 이런 시나몬 가루 같은 건 사실 없어도 괜찮고 대체할 수 있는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예, 오늘 요리는 훨씬 더 또 만들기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전혀 뭐 무방하시니까. 지금 뭐 팬이 색깔이 잘 많이 나지는 않네요.
네.
보통 이렇게 갈색이 나시면 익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예.
네네.
아무래도 또 모양이나 이런 색깔도 중요하니까. 예.
두 번째는 더 예쁘게 나왔어요.
제가 참 팬케이크라고 만들고 있긴 한데 좀 모양은 호떡처럼 보여서 참 그렇습니다만, 예.
<laughs>
보통 그러니까 뭐 집에서는 이렇게 프라이팬에 만약 드시긴 하는데 업장 같은 데서는 이렇게 그리들이라고 굉장히 큰 철판이 있어요.
네. 아, 네네네.
아래에서 이제 열을 계속 받고 있고 철판 자체가 열을 굉장히 잘 받고 그렇게 머금고 있기 때문에 골고루 이제 면을 익힐 수 있는, 지금 이런 거 가스레인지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불이 아무래도 분산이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이 조금 다르거든요.
아, 네네. 아, 네네네.
이제 업장에서 하시는 거랑. 그래서 뭐 그런 것들.
음.
지금 원래 이런 색깔이 조금 나와줘야 되는.
아, 지금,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 전체적으로 골고루. 네. 생각했던 것보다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지 않아요.
예. 지금 이 정도면 다 익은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건 뭐 굉장히 얇아가지고 빨리 익거든요.
네네. 지금 팬케이크를 올리는 동안 제가 그러면 살짝 사과에 불을 약한 불로.
예, 이제 말 안 해도 잘 하시네요. 바로 딱딱.
아, 그죠?
예, 아.
아, 예. 이 요리는 또 시간 싸움 아니겠습니까?
예, 잘 아시네요.
네. <laughs> 그래서 올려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팬케이크를 그냥 먹기는 좀 아쉬움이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제가 뭐 메이플 시럽을 준비했습니다.
네. 메이플 시럽이요.
예.
제 이름은 굉장히 친숙하거든요. 근데 메이플이 뭐죠?
예. 이게 단풍나무, 그러니까 당분 수액이거든요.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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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메이플 시럽이 뭐 굉장히 정말 빠지지 않는 게 특히나 팬케이크이고, 뭐 나중에 프렌치 토스트나 이런 것들 곁들여서 많이 드시고.
음, 네. 그래서 항상 그 통에 이렇게 단풍나무 그림이 그려 있었구나.
예, 그렇죠. 예.
네. 근데 이거 없을 때는
없을 때는 사실 뭐 꿀을 이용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카라멜 소스 같은 경우를 만들어 드셔도 되는데,
네, 꿀이나 네, 말만 들어서는 진짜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아무래도 메이플 시럽을 해서 드시는 게,
또 시중에서 어렵지 않게 구입할 수 있고.
예, 뭐 판매가 되고 있고, 그냥 요즘은 시럽 종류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그런 종류의 기호에 따라서 골라서 잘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바로 이거는 그냥 살짝 아까 다 이미 됐으니까
예, 예. 아, 지금 냄새가 기가 막힙니다, 지금.
이게 시나몬 향이 좀 나니까 그냥 일반 그냥 사과 그냥 생으로 드시는 거랑은 또 다른 부분이고.
네. 아니, 이런 말이 좀 우습게 들릴 수도 있는데 정말 사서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그만큼 완성도가. 아, 팬케이크 위에
예.
또 상범 셰프 아닌 듯 하면서도 또 이 디스플레이에 신경을 많이 쓰는.
모양을, 아, 그런가요?
네.
사실 그냥 지금 그냥 놓는 겁니다, 사실은.
그냥 놓는데 이렇게 지그재그로. <laughs>
그렇죠. 뭐 틀어서 놓을 수도 있긴 한데.
네, 아, 좋습니다. 사과를 살짝 올려주고, 네.
예. 놔주시고요.
그 위에 이제 메이플 시럽을.
메이플 시럽을 살짝 뿌려서 바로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정말 쉽게 만들어 본 이 roasted apple과 팬케이크 다 만들어 봤는데요.
네.
우리 맨날 그랬던 것처럼 멋지게 세팅을 해서 한번 야식을 먹어봐야죠.
네.
네.
싱글의 자격 어디까지 알고 있니? 먹는 걸 사면 왠지 오래 보관해야 한다는 생각에 무조건 냉장고에 보관하지. 그런데 그거 알아? 냉장고에 넣은 식품들 중에서 밖으로 끄집어내야 할 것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 먼저 통조림. 생각해봐. 통조림은 그 자체가 장기 보관을 위해 만들어진 음식이라고. 개봉하기 전에는 유통기한까지 밖에 둬도 아무 상관없으니까 냉장고에 있는 통조림들 얼른 밖으로 빼주시고. 마요네즈는 섭씨 9도씨 이하에서는 기름이 분리돼 세균이 번식하고 변질되기 쉽대. 여름철을 제외하고는 상온에서 보관해도 되니까 냉장고에 넣어둔 마요네즈도 얼른 꺼내라고. 그리고 바나나. 따뜻한 곳에서 자라는 열대과일을 일부러 차가운 냉장고에 넣는다는 게 이상하잖아. 검게 변하기 전에 얼른 냉장고에서 빼는 게 좋을걸. 일단 이 정도만 해도 공간이 좀 넉넉해지지 않았어? 이제부턴 쓸데없이 꾸역꾸역 넣어서 전기 낭비, 공간 낭비 하지 말자고.
자, 이렇게 해서 roasted apple과 이 팬케이크 만들어 봤는데요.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죠. 한번 먹어봐야지 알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음식은 드셔봐야.
그렇죠. 제가 오늘 또 대표로 해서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구운 사과와 팬케이크를 같이 먹어야겠죠?
같이 드셔야죠.
그죠?
잘 아시네요, 이제.
이제 항상 얘기를 들어가지고. 자, 오, 이거 정말 장난스럽게 만들었는데 장난이 아닌데요, 정말? 아니, 팬케이크 정말 부드럽고, 그리고 이 사과가 제가 이런 사과를 만들 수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정말 너무 아삭아삭하면서, 예, 정말 또 겉은 부드럽고 익혀서.
그렇죠. 예.
야식에는 또 이 우유가 빠질 수 없지 않습니까? 무슨 우유라고요? 저한테 네, 1등급 우유.
<laughs> 1등급 우유.
<laughs> 이렇게 해서 팬케이크와 이 구운 사과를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도 변함없이 제가 또 활약해야 되는 시간이 왔죠?
아, 또 뭐 장명의 시간.
장명의 시간. 네. <laughs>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요리할 때 제가 생각해 놓은 게 또 있죠.
네. 아, 그래요?
야식 뭐 그까이 거 뭐.
아, 장난스러워서?
아니야.
<laughs>
그까이 거 뭐 나도 만들겠다. 그까이 거.
음.
하지만 정말